안녕하십니까. C&R Research 교육부서입니다. C&R 리서치는 2010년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임상시험 종사자 교육기관으로 지정받은 임상시험 관련 전문교육기관으로서 체계적인 임상시험 관련 교육을 통해 임상시험 종사자들의 역량을 강화하고 고도로 숙련된 임상 전문가들을 배출하여 왔습니다. 저희 C&R 리서치에서는 모니터 요원 등 임상시험 종사자 외에도 임상시험에 관심 있으시거나 관련 산업에 입문하려는 분들께도 체계적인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C&R 리서치에서는 교실에서 수행되는 대면 교육 이외에도 다양한 임상시험 관련 주제에 대한 비대면 실시간 교육 및 교육 녹화 영상을 제공하고 있으며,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자세한 교육과정에 대해서는 C&R Research 아카데미 홈페이지를 통해 보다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주제에 대한 임상시험 교육 녹화 영상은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 추후 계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예정이며, 이번 영상에서는 임상시험 통계교육 영상의 일부인 임상시험 통계 용어의 이해 관련 모집단과 표본의 의미에 대한 강의 영상을 제공하여 드리겠습니다. 해당 교육 영상은 C&R Research 통계 책임자가 진행한 통계 용어의 이해 및 대상자 수 산출이라는 1시간 15분짜리 강의의 일부로서 전체 강의의 구성은 이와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전체 영상을 추가적으로 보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C&R 아카데미 사이트에 방문하시어 등록 후 강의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안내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통계에서 의미하는 모집단 population이란 관심의 대상이 되는 모든 개체의 집합, 즉 연구 내용을 일반화하기 위한 대상의 집합을 의미합니다. 이를 임상시험에 적용하면 모집단은 우리가 임상을 수행하고자 하는 임상시험약을 사용할 질병을 가지고 있는 모든 대상자, 즉 대상 적응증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을 의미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어느 회사가 당뇨 치료제를 개발하여 그 효과를 확인하기 위한 임상시험을 계획했다면 그 치료제를 사용하고 있는 당뇨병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의 집단이 모집단이 되는 것입니다. 표본, 샘플이란 모집단에 대한 통계적 판단을 하기 위하여 모집단으로부터 대표성 있게 뽑은 집단을 의미합니다. 즉 임상시험에서는 병원이나 기관에 방문하여 임상시험에 참여하겠다고 동의한 사람들 중에서 선정 제외 기준을 만족하여 연구에 등록되어 임상시험을 수행하는 대상자들 또는 환자들의 집단을 의미하며 소위 말하는 시험군, 대조군에 포함되는 대상자들을 의미하게 됩니다.
우리가 임상시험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표본에 해당하는 대상자 수, 즉 표본수 또는 대상자 수를 산출해야 하는데요. 만약 대상자 수가 너무 많으면 연구 기간 및 비용적 손실이 발생할 것이고, 또 너무 적으면 통계적으로는 신뢰할 수 있는 분석 결과를 기대하기 어렵게 됩니다. 따라서 임상 자료를 분석할 수 있을 정도의 충분한 표본 수가 보장되어야 하므로 타당성 있게 설정된 대상자 수만큼 모집단에서 표본을 추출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모집단에서 이렇게 대표성 있게 표본을 추출하는 목적이 또 있는데요. 우리가 시험약의 효과를 알고 싶다고 한다면 결국은 모집단의 모든 환자에서 약을 투여하여 그 효과를 확인하는 것이 진짜 약의 효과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는 모집단 전체를 대상으로 확인하는 것이 불가능하므로 모집단의 효과가 어떨지에 대해서는 누구도 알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표본을 잘 추출한다면 표본의 결과를 사용하여 모집단의 효과 및 특성을 유추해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모집단의 통계적 특성을 사용해서 모집단의 특성을, 표본 집단의 통계적 특성을 사용해서 모집단의 특성을 추론하는 학문이 바로 통계학입니다. 그럼 여기서 표본과 모집단의 통계적 특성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표본과 모집단의 데이터 특성을 나타내는 가장 대표적인 값들은 여기 왼쪽에 제시되어 있는 평균, 표준 편차, 분산, 비율, mean 또는 average, standard deviation, variation, 그리고 proportion 또는 rate입니다. 표본에서는 이를 통계량, statistics라고 하고 기호로는 각각 x bar, 대문자 S, S square, P hat의 형식으로 표현을 하고요. 모집단에서는 이를 매개 변수, 파라미터라고 하고 기호로는 각각 mu, 시그마, 시그마 square, 대문자 P로 보통 표기합니다. 이 기호들을 설명드리는 이유는 뒤에 나오는 가설, 대상자수 산출 공식 등에서 이 기호들이 사용될 것이므로 소개드리는 것이고요. 표본의 값들과 그 값들로 추론되는 모집단의 값들을 구분하기 위해서는 기호가 다르게 쓰이는 것을 이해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통계학의 정의를 말씀드리면 표본의 통계량으로 모집단의 특성인 매개 변수를 추론하는 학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모집단의 특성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그 특성을 추론하기 위해 표본의 통계량을 사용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럼 표본의 기초 통계량은 어떻게 계산되는지 이와 같이 예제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예를 들면 표본수가 4개라고 하겠습니다. 임상시험에 적용하면 예를 들어 4명의 대상자에게서 시험약을 투여 후 어떤 효과를 측정했더니 그 값이 각각 40, 45, 90, 95라고 하겠습니다. 이 표본 값들에서 표본 통계량인 평균을 계산하는 방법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모든 값을 더해서 대상자 수 4로 나눈 값이고요. 분산의 개념은 각각의 데이터가 평균에서부터 떨어져 있는 정도, 즉 흩어진 정도를 의미하고 계산식은 이와 같이 평균과의 차이를 제곱하여 모두 더한 이후에 대상자 수 마이너스 1로 나눈 값입니다. 표준 편차를 제곱하면 분산이라고 했으니 분산의 square root를 취하면 표준 편차가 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표본, 즉 샘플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면 표본의 통계량을 계산할 수 있고 이를 통계적 분석 방법, 소위 우리가 문헌 등에서 많이 볼 수 있는 t-test, ANOVA, chi-square test 등을 적용함으로써 모집단의 결과를 추론할 수 있는 것입니다.